달라서
예.
지금이 조금 더 약간 좀 무너져 보이는 것 같거든요.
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환부 모형도 그렇지만 양쪽 다 X자로 좀 휘어 있어요. 이게 모양뿐만 아니라 걷는 패턴 자체도. 발 방향은 우선은 좀 일자로 둘게요. 조금만 더 걸어보시고 적응하신 다음에 뭐 큰 이상 없으면은 커버 마무리 할게요.
네.
이게 torsion이거든요, 발이. 발은 혹시 느껴지셨어요? 그동안 적응하실 때?
이 조금 돌 때 약간 이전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도는 느낌이 들기는 하거든요.
그렇죠. 그게 이제 비틀림 회전이거든요. 그 기...
그러니까 전에는 아예 멈췄다가 이제 돌아서 가는 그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조금 더 자연스럽더라고요.
아... 그러니까 얘가 그 기능이 있는 발이고 그 전에 거는 그냥 딱 고정된 발이라서 그래서 느끼셨던 것 같아요.
근데 처음보다는 또 괜찮은 것 같아요.
조금 더 들어갔나 봐요, 그러면. 뭐 높이는 얼마든지 수정 가능하니깐요. 우측이 약간 back knee가 있으셔서 올라갈 때가 더 힘드세요? 내려갈 때가 힘드세요?
올라갈 때요.
올라갈 때가
네.
우측이 계속 뒤로 빠지려고 하거든요. 댁에 계신 곳도 경사가 좀 있는 곳이라고 하셨죠?
네, 경사가 있어서
내려갈 때는 되게 잘하시는데 <laughs> 이게 훨씬 편해요, 전에 거보다.
내려갈 때가 훨씬 편해요.
확실히 왼쪽에 비해서 제가 확대해서 보니까 우측에 빠지긴 합니다.
네.